안녕하세요. 미니멀라이프 별맘입니다. 오늘은 가지를 활용하여 맛 좋은 요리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가지 한 개를 두껍지 않게 썰어줍니다. 그리고 병뚜껑을 이용하여 가지 속을 파주세요. 물에 소금 한 스푼을 넣고 가지를 십 분간 담궈줍니다. 이제 가지 속에 들어갈 재료를 만들어 줄 건데요. 가지에서 나온 가지 속을 잘게 다져줍니다. 양파 사분의 일 정도를 잘게 다져줍니다. 당근 사분의 일 정도를 잘게 다져줍니다. 쪽파도 송송 썰어주세요. 이제 썰어둔 재료에 양념을 해줍니다. 소금 한 스푼, 후추 약간, 밀가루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계란 두 개를 넣은 뒤 골고루 섞어줍니다. 프라이팬을 중약불에 올린 뒤에 기름을 부어주세요. 팬이 달궈지면 가지를 올려줍니다. 그리고 속을 채워줍니다. 뚜껑을 닫고 골고루 익혀줍니다. 짠! 맛있는 가지 동그랑땡전 완성입니다. 한 끼 반찬으로도 최고니 꼭 만들어 보세요.